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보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나일강에 갈대 상자에 담겨서 어, 이렇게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흘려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던 모세가 어느덧 바로의 공주에게 건진받고 그리고 애굽 왕궁에서 사십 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어, 오늘날 보게 되면 이 자녀를 아주 교육하기 좋은 곳에 또 좋은 곳으로 주기 위해서 이 부모님들이 많이 애쓰기도 하는데, 이 애굽의 최고의 그러한 교육 받는 환경 속에서 또 최고의 그러한 대우를 받으면서 그리고 애굽의 권세 있는 자로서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아주 현세적인 그러한 능력도 갖게 된 그러한 모세, 그러한 모세가 사십 세가 되었습니다. 아주 어린 그러한 나이도 아니고 감정에 휘둘리는 청소년기도 아니고 세상에 이 부귀영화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리고 권세가 얼마나 그것이 본인에게 말 그대로 힘이 되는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을 만한 나이인 사십 세의 모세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근데 그 모세가 장성한 후에 밖에 한번 나가보니까 애굽 사람과 히브리 사람이 있는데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굉장히 때리고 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가 좌우를 살펴보고 사람이 없는 것을 보고 이 애굽 사람을 쳐서 모래에 숨겨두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왜 이랬겠습니까? 왜 애굽의 왕자인 모세가 왜 애굽 사람이 아니라 히브리 사람을 도와주고 그리고 그 히브리 사람을 칠 때에 마음이 격하여져서 애굽 사람을 때려서 쳐서 죽이는 이러한 일을 벌였겠습니까? 모세는 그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이지만 합법적으로는 유모인 이 요게벳으로부터 어려서부터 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잘 성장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본인이 애굽 사람이 아니라 히브리인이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아마 분명히 이게 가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히브리인이니까 라는 생각 속에 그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큰 병, 생명이 위독한 그런 중병을 앓다가 고침받은 나 이후에 종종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목사님, 이제는 이후의 삶은 제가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삶은 나를 위한 삶을 살았다 그러면 이후의 삶은 죽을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위하여 이제는 덤으로 사는 인생을 생각하고 오직 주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모세에게 아마도 요게벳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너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기도하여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바르고 너를 담아서 갈대 사이에 두었더니 하나님께서 마침 바로의 공주가 그때 목욕하러 오게 하고 그리고 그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을 넣어주어서 너로 하여금 자녀를 삼게 하였다. 너의 인생은 하나님이 살려주셨다. 너의 생명을 하나님이 살려주셨으니까 너의 인생은 하나님을 위하여 드려야 된다. 아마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을 보게 되면 이때에 모세가 어떠한 그 마음을 가지고 이와 같은 일을 벌였는지 히브리 기자가 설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이튿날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모세가 그 히브리 사람을 향하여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이미 이 모세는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체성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자가 아니라 나는 동일하게 히브리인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히브리인끼리 싸울 때 지금 노역 가운데 있고 노예 생활하고 있고 그러지 않아도 살기 힘든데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느냐, 그렇게 예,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모세가 만약에 애굽의 왕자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제가 경험한 이 세상을 보게 되면 이런 상황 속에 이러한 권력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애굽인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내세울 수 있는 모세 입장에서는 아마 이와 같이 그냥 그 우발적으로 누군가를 쳐서 죽여서 숨겼는데 그것이 탄로가 되어도 여러 가지 권력을 이용해서 그걸 아마 덮었을 겁니다. 힘을 이용해서 입을 다물게 하고 어쩌면 다른 사람들도 증거인멸 이런 걸 시키기 위해서 잔혹한 일을 벌였을 수도 있습니다. 나라의 왕자로서 갖는 그러한 부귀영화와 권세와 이것을 누가 쉽게 내려놓겠습니까? 근데 모세가 탈로되었다라고 하면서 바로왕을 두려워하여 도망치게 되는데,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그러한 이러한 상황을 생각해보면 쉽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근데 왜 그런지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보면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 이집트의 왕자로서의 그러한 칭함받는 것을 거절했다. 이유는 믿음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나는 왕자가 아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더 즐겨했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집트의 왕자라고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겁니다. 모세 안에 믿음이 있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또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이 모세가 분명하게 알고 있으니까 자신의 권세를 이용하여서 또 그 이렇게 너가 사람을 죽이지 않았느냐 말하는 사람을 오히려 없애지도 않고 다물게 하지도 않고 오히려 자신이 피하는 모습 속에 있는 것은, 그 많은 부귀영화를 버리고 도망친 것은 왕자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믿음이 있으니까 모세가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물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애굽의 모든 보화, 부귀영화, 이것은 뜬구름 잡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것도 아닙니다. 이미 그와 같은 것을 실제적으로 받아 누리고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러한 상을 더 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바랬고, 그리고 주님이 주실 그 상을 바라보는 것을 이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더 큰 것이라고, 귀한 것이라고 모세가 이미 사십 세에 그와 같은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그 내용처럼 이와 같이 사람들 사이에 개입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화해도 시키려고 하고, 이런 모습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모세가 이때에 아직은 젊은 나이였는지 혈기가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그런 뜻대로 하겠다고 믿음으로 한다 그래도 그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은 누군가의 생명을 이런 식으로 손으로 쳐서 죽이는 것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있기를 택하고, 그리고 이 애굽의 보화보다 그리스도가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그것이 더 귀하다고 여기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실현함에 있어서 인간적인 그러한 혈기로 말미암은 그러한 방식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도망을 치게 됩니다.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치게 되는데, 이 미디안은 어디냐면 시내 산이 있는 그러한 광야를 지나서 더 동쪽에 아라비아 반도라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그 지역이 아라비아 반도인데 그곳이 미디안입니다. 그러니까 그 거기까지 도망친 겁니다. 멀리 도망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곳에서 십보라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고 가정을 꾸리게 되었지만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이 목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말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혀도 굳어지는 그러한 시간을 보냅니다. 아마 모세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사십 세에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고 결심하고 또 그렇게 행동을 했는데 결과는 실패다.
왕자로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도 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말하는 법도 잊어버릴 만큼 자신의 팔십 년 세월을 돌이켜보게 되면 결국엔 실패의 삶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믿음으로 무엇인가 한다고 했지만 돌이켜보면 실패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은 스스로 생각해도 실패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삶이지만 그거는 인간적인 그러한 시각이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인가 하겠노라고 믿음의 결단을 하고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그리스도가 주시는 상을 바라본 그 믿음의 사람 모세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끝에 보면 탄압 가운데 있었던 그들이 울부짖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주저앉아 있던 그 모세도 하나님이 기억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게 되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보다 모세의 믿음은 어떤 면에서 훨씬 더 빛나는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세의 삶은 수백 년 동안 애굽에 있었고 오랜 세월 동안 종살이 하였고 본인이 모세 그 나일강에서 건짐받은 이후에도 팔십 년의 세월이 지났고, 그러니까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겁니다. 억압하고 억누르고 또 여러 가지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도저히 뭔가 상황이 변하지 않으니까 이 상황에서 믿음 갖기가 사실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세 생각하면 수백 년 동안 종살이 하던 상황 속에 누구나 태어나는 남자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그 시대적 상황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시간이 수십 년 지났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 현실 속에 낙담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 그 뒤에 말씀 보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모세가 애굽 왕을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출애굽할 때 상황인데 사십 세에 바로 왕을 두려워하여 도망쳤던 모세지만 사십 년의 세월이 더 지난 다음에 그때는 애굽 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행했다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겠습니까?
애굽에 처음에 내려갈 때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요셉도 젊은 시절에 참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오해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 있는 것을 아셨지만 그냥 사용하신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갖고 있던 혈기, 뭐 의분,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했던 그러한 뭐 여러 가지 계획하는 것들, 그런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그 믿음의 마음만 보시고 그를 들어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도 어렵고 힘든 것 있으면 부르짖어야 됩니다. 금요일 날 밤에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데 그 시간에 나오시고 함께 부르짖는 것 너무너무 귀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기억하십니다. 모세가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그 마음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주님 앞에 주님의 뜻대로 살겠노라고, 주님이 주신 사명대로 감당하기를 원한다고, 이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비추는 증인의 삶을 살기 원한다고 결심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하나님 앞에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겠노라고 어, 기도하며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시사 하나님 나라의 확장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처럼 믿음을 갖고 나아가고, 그렇지만 우리에 있는 몸의 힘을 빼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어쩔 수 없이 도망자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와 같은 것을 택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도 이 세상의 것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상 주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주님과 함께함을 늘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